열 줄 다 썼습니다. 그런데 이거 열 줄 가져가면 진짜 다 먹을 사람 있어야 되나? <laughs> 잘 드시네, 이분도. 처음 드시는 걸 텐데. 하나, 둘. <laughs> 아, 귀여워.
대한독립 만세!
무슨 맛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난 yellow.
한나는 yellow, 더니는 green?
Green. 어, 라임.
라임 맛. 핑크랑 오렌지 있는데
응? 핑크색, 오렌지.
어떤 거 먹을까요?
핑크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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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더니는 초록색.
핑크색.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빠.
맛있게 먹어요. 오늘 헝가리 기온이 한 삼십오 도 가까이 올라간다 그래가지고 아차가! <laughs> 아차가! 아이들 아이스크림 좀 먹고 오늘 아주 큰 행사가 있습니다. 한나도 기다려. 얍! <laughs> 아차가.
제가.
아빠가 먹을까?
아니.
음, 자.
고맙습니다, 아빠.
음, 맛있게 먹어요. 더니도 녹여줄까?
응.
이게 폴라포가 <laughs> 좀 녹아야 나오기 때문에. 오, 손 시려. 아차가! <laughs> 많이 차가웠어?
응.
이요, 나왔다. <laughs> 맛있게 먹어.
응.
이요. 무슨 맛이야?
딸기맛.
딸기 맛이야? 아이고, 시원하게도 먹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laughs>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헝가리부부 김패밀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특별한 행사가 있다 그랬는데 더니 옷을 보면 아시겠지만 위에는 빨간색, 아래는 파란색을 입었죠. 태극 문양으로 맞췄습니다. <laughs>
무슨 맛이요?
저거는 라임 맛이래.
그래?
음, 그래서 오늘이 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에게서 독립을 한 지 벌써 팔십 주년 되는 그런 해고요. 오늘 헝가리에서도 아주 특별하게 한국문화원에서 그 팔일오 기념해서 달리기 대회를 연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김밥을 싸가지고 팔일오 광복절 달리기 대회 제가 참가할 예정입니다.
어휴. <laughs> 미쳐 미쳐.
아쉬운네.
<laughs> 그래서 이제 김밥 오르시가 이렇게 만들 건데, 오늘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일본에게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힘써주신 또 헌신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 순국선열 조상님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손 조심하세요.
아이.
손 나가왔어요.
음,
그래서 아까 소개해드린 것처럼 오늘 마라톤은 아니고 이 킬로미터랑 사 킬로미터짜리 달리기가 있다고 하는데, 대회를 참가하면은 이제 광복절 기념 티셔츠도 주고 태극기도 주고 한다고 하고, 팔십 주년이잖아요. 저도 헝가리에 있으면서 광복절을 뭐 거의 챙길 일이 없었는데 이렇게 또 문화원에서 좋은 취지의 행사를 열어주셔서 오늘 아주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참가를 하려고 하고, 거기에 이제 굉장히 오랜만에 뵙게 될 것 같은데 우리 반가운 에바 선생님도 오신다고 하고, 오르시 이제 지인분들도 꽤 참석을 하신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김밥 열 줄을 싸가지고 다 잘라서 가볼 예정입니다. 오르시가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또 생생정보통에서 김밥 달인으로 한국 티비에 <laughs> 나왔었죠. <laughs> 김밥 달인. 근데 그 영상이 유튜브에 없어요. 케이비에스에서 올려주질 않아가지고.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김밥 달인의 김밥 솜씨를 또 같이 한번 보시죠. 이야, 김밥 재료가 참치까지 다 준비가 됐으니까 맛있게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깨소금과 맛소금이 살짝 들어간 참기름 넣은 밥 먼저 깔고, 밥은 제가 했는데 밥 잘 됐나요?
모르겠어요. 음, 맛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당근 김밥 오랜만에 싼다, 그치?
음.
소세지, 게맛살, 오이, 참치마요, 계란. 우와. <laughs>
사랑한
치즈는 나중에.
아, 나중에.
엄마 생일 축하.
엄마도 생일 축하야?
고마워, 한나야.
고마워. 자, 말아봅시다.
잘하네. 이야, 오시김밥 완성. 그래서 날이 엄청 덥기 때문에 김밥이 쉽게 변질될 수가 있어서 제가 어제 아이스팩으로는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생수 하나, 아이들 잘 먹는 음료수 하나를 아주 꽝꽝 얼려놨습니다. 아이스팩에다가 요거 두 개 넣어가지고 가면은 변질될 우려는 없을 것 같고, 오늘을 위해서 또 특별히 준비한 코리아 양말하고, 오늘 저는 이걸 입고 뛸 건데요. 바로 우리 영원한 캡틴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있을 때 제가 직관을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사온 유니폼인데 이제 손흥민 선수가 떠났기 때문에 토트넘을 <laughs> 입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우리 손흥민 선수의 힘을 받아서 요거를 입고 대한민국 양말을 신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이야, 열 줄 다 썼습니다. 한나는 김밥을 잘 안 먹어서 컵라면을 좀 싸가지고 가서 한나는 이따 배고프다 그러면 컵라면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 오, 일 점 오 리터.
그거 볼래?
음, 고마워. 음, 진짜 맛있어.
어때요?
와, 먹어봐. 이거 치즈 들어간 거네.
아,
그런데 이거 열 줄 가져가면 진짜 다 먹을 사람 있으려나? 저희도 이거 만들자마자 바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다 가지고는 갈 건데 아마 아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품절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쁘다. 알록달록. 오, 다 잘랐어요.
아.
오, 여기다가 넣어, 여기. 여기 위아래로 얼음물병 두기 이러면은 아주 끄떡 없을 겁니다.
괜찮아.
나오세요. 우와. <laughs> 한나 어디 있어요? 어이? 예! 예! 더니야, 이따가 아빠 달리기 할 때 응원 열심히 해줘.
음, 근데 나도 달리기 할 거야.
더니? 아빠 뛸 때 어, 옆에서 뛰어.
Hogy kell szurkolni?
<laughs> 가자.
Koreai.
아빠가 이따가 뛸 때 더니야 대한독립 만세 그러면 돼, 알았지?
대한독립 만세.
<laughs> 맞아. 우. 그래서 저희는 집에서 십 분 거리에 우리 광복절 달리기 대회가 열리는 시민공원에 도착을 했고, 어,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일단은 여기 날이 너무 더우니까 아이들이랑 와이프는 그네에서 잠시 쉬고, 제가 아까 맵을 봤을 때는 저기 어디서 시작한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한번 저쪽으로 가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진짜 덥다. 와. 그래서 지금이 오후 다섯 시인데 여섯 시부터 달린다고 하거든요. 해가 좀 지고 나서 달리는 거라 괜찮을 줄 알았는데, 와, 햇볕 너무 뜨거운데 지금.
<laughs> 잘 찾아온 것 같네요. 여기 한국문화원 깃발이 보이고 저기 달리기 시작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달리는 게 맞다고 하시고 여기 이렇게 이번에 팔일오 행사 티셔츠 달리는 사람들 전부 나눠준다고 하니까 일단 여기로 더니, 한나, 오로시를 데리고 와야 되겠네요. 더니, 어, 저쪽으로 가자.
했어?
저기 start place에도 테이블이랑 의자 있으니까 거기 가서 자리를 잡자. 어, 저기 다 그늘이야. 이바 선생님! Jó napot kívánok! 안녕하세요. 후! <laughs> 진짜 오랜만에 뵙네. 태극기 옷을 입고 오셨네. <laughs> 후! <laughs> 예. <laughs> 이제 등록을 시작한다고 하는데 번호표하고 아마 티셔츠, 태극기 주시는 것 같아요. 어떤 티셔츠인지 저도 얼른 접수해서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보다 헝가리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계시네요. 한국 사람은 지금 저 혼자밖에 없어요. <laughs> 이야, 태극기 이렇게 받아보시네. 이요, 넘버원! 일 번 번호표 다셨네. 이야, 팔일오. 오, 여기 뒤에도. 우와. <laughs>
팔십팔.
어, 아빠 번호표 받았어. 팔십팔. 팔십팔 서울 올림픽을 <laughs> 생각하면서 팔십팔 번을 부여받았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독립 만세!
<laughs> 대한독립 만세! 헝가리에서 이거 어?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한나도 만세! <laughs>
사랑해.
태극기가 풍년이네.
Kész van.
어, 나 앞에 붙여줘.
Hova te? Ide vagy ide?
앞에 붙여야지.
앞에?
어, 에이아이 좀 가려줘. 괜찮아?
Nagyon 괜찮아.
자, 이리 와. 저 카메라 보고. 대한독립 만세! <laughs> 이야, 이거 뭐야. 광복절에 대해서 또 이렇게 팜플렛을 주시는군요. <laughs> 이거 읽어봐.
이건 뭐야? 아, 이거.
History of 팔일오.
음,
진짜 이제 점점 <laughs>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단 한 분도 안 계시네요, 한국분이. <laughs> 자, 달려보세요. 한나도 마라톤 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거 계속 흔들면서 뛰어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오, 한나 아빠랑 같이 뛰어도 되겠는데? 하나, 둘. <laughs> 어, 귀여워. 하나, 둘. 오, 잘하네. <laughs> 힘들어?
아니.
괜찮아? 그래, 계속 뛰자. 하나, 둘. 하나, 둘. 대한독립 만세.
그나저나 이 팔 일오 광복절 달리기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헝가리 분들이 오셨습니다. 너무 감동적이네요. 이거? 한나는 그럼 먼저 이거 먹고 있어. 어. 음. 라면을 기다리는 삼 분이 쉽지 않지. <laughs> 음, 신나는 음악 나오니까 춤추네. <laughs> 무슨 춤을 추는 거야. <laughs> 선풍기. 아, 아, 잘 먹네. 오. <laughs> 더니는 안 먹어?
안 먹어.
알았어. 아이고. <laughs> 튀김우동 광고 주세요.
오늘 우리는 이곳 budapest 시민공원에서 달리기를 통해 서로를 만나고 기쁨과 에너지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특히 여러분 손에 들린 태극기는 오늘 이 행사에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Ma nem csak a futás örömét osztjuk meg egymással.
이번 마라톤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이 한 헝가리 두 나라를 잇는 우정의 길을 더욱 넓히고 앞으로의 팔십 년도 함께 달려갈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Köszönöm szépen.
아파트에 맞춰서 어, 워밍업 준비 운동을 한다고 하네요. <laughs> 한나, 더니, K컬처 진짜 대단하다. <laughs>
Három, kettő, egy!
더니가 처음 한 바퀴는 같이 뛰어준다 그래가지고 천천히 같이 뜁니다. <laughs> 힘이 넘치네 우리 아들. 어우, 근데 뛰는 사람 많네요. 더니야, 뛰다가 힘들면 말해. 에? 어, 여기 코스 좋네. 나무도 많고 그늘도 많고. 그렇지, 태극기는 꼭 손에 들고 대한독립 만세! <laughs> 잘한다 김다니. 힘들어? <laughs> 좀 쉬었다가 뛰고 싶을 때 언제든지 다시 뛰어, 알았지? 어, 멋지다 태극기. 그래도 너무 잘 뛰었어 더니야. 우와, 다시 힘이 넘치네. 김더니 포기하지마, 할 수 있어. 힘들어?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가서 얼음물 마시고 쉬면 돼. 잘한다. 김던이 잘한다.
Mindenkinek, aki már célba ért, itt a célkapu mellett kapják frissítő sátor alatt rengeteg kínai finomságot kóstolhattok meg, úgyhogy vegyétek. Azt mondom, hogy tombola lesz hamarosan, úgyhogy maradjatok most, senki ne szélezzén szét. Tombolázunk rajtszámok között fogunk sorsolni dolgokat, úgyhogy nem számítok mindig helyekkel be.
그래서 저랑 더니는 이 킬로미터 뛰었고요. 어, 원래는 저 혼자 사 킬로미터 뛰려고 그랬는데 더니가 함께 해준 덕분에 여기서 끝내기로 했습니다. <laughs> 시원하게 마셔. 잘했어. 완주하면 메달을 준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봤지? 아, 메달 받았습니다. 아, <laughs> 안나도 수고했어요. 응원하느라고. 김던이도 받았지? 우와, 팔일오 광복 메달. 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야.
<laughs> 대한독립 만세다. 아유, 잘했어요. 엄마 보세요. 어? 아니, 그냥 걸었어.
어땠어요?
던이랑 같이.
힘들어요?
안 힘들어.
아,
팔 점 일오 킬로미터 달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라서 딱 좋은 것 같아. 의미 있어. 근데 진짜 헝가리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감동이다.
어.
좋았어.
아, 그래서 진짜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김밥을 이제 먹어야 되는데 이바 선생님이 어디 가셨는지 안 보이시네요. <laughs> 지희 언니 오고 있어? 유승롱 씨 왜 오늘 안 달렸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일이 있어갖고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우, 뭐 완전히 한국이네.
어, 근데 한국 분들보다 헝가리 분들이 훨씬 많아. 자, 이제 김밥 먹을 시간이 왔습니다. 오,
아,
여에트와겨.
오로시김밥. 오로시김밥 진짜 맛있지.
팁이 나왔었지.
음,
피노. 아하.
음.
저분은 이제 오르시랑 같이 한글 수업하는 학생이에요.
아니, 한국 사람보다 더 맛있어, 김밥이.
어, 맛있어.
옛날 처음 먹었을 때 난 느꼈어.
ötvenegyig fogunk válogatni.
<laughs>
Három kisebb, kettő közepes és egy nagyobb ajándékcsomagunk van, ezeket fogjuk átadni nektek.
응?
Következő nyertes hetvennégyes.
저기 어, 무슨 번호로 추첨하는 그 경품 행사가 있나봐요.
hetvennégy.
저는 아시겠지만 팔십팔 번, <laughs> 지금 칠십사 번 불렀습니다.
Gyere, gyere! kilencvenhármas a következő.
아, 구십삼 번, 팔십팔 번 나와라.
Két közepes ajándékcsomag jön, az elsőnek a nyertese nyolcvannyolcas.
오! 멸치번 멸치! 야, 이런, 뭐야 이거?
몰라.
야, 열어봐, 이거 뭐야? 이야, 아, 수제로 만든 종하고
이게 뭐야? 아,
Köszönjük szépen, hogy eljöttetek, tizenötödikét is
접시. 이야, 대단하네.
아, 고맙습니다.
jövőre is, és fussatok egyet, felszabadulás ünnepét.
무슨 소리예요? 이야, 팔십팔 번 이게 내가 고른 숫자거든.
Köszönjük, hogy eljöttetek, örülök, hogy jól éreztétek magatokat, és reméljük, hogy beadjátok még egyszer.
어, 아까 아무거나 고를 수 있다고 하길래 일 번 하고 싶었지만 누가 가져갔고, 어, 팔십팔 번 했는데, 이야, 추첨하는 거, 이 많은 사람 중에 제가 당첨됐습니다.
Szeretnék egy óriási tapsot kérni a Koreai Kulturális Központ dolgozóinak, akiknek szilvesztereket nyújtanak.
이렇게 신기할 수가. <laughs> 대한독립 만세!
사랑해.
어, 김밥 주셔서 감사하다고 사진 한 장 찍으신다고 하네요. <laughs> 그리고 저 김밥은 지금 안 먹으면 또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계신 분들하고 같이 나눠서 먹을 예정입니다. <laughs> 잘 드시네, 이분도. 처음 드시는 걸 텐데. 어, 주연이 먼저 가야 된대. 잘 가, 빠이빠이. 어이구, 주연이랑 잘 놀았는데. <laughs> 아이고, 그래도 남지 않고 다 드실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드셨던 것 같아요. 여기도 드시고 계시네. <laughs> 주연이 갔어. 안에 들어간 재료랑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laughs> 어, <laughs> 마지막은 저희 문화원 직원분들 드렸거든요. 근데 또 저희를 알고 계셔가지고 너무 또 감사드리네요. <laughs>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재밌게 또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요, 저희 영상이 좋은 영상으로 분류돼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고. <laughs> 그럼 대한민국의 광복 팔십 주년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나름 저도 헝가리에서 의미 있게 하루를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희는 곧 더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안녕히 계세요. <laughs>